이 해동 대한민국이 온통 불평불만 병에 걸려 있어요. 어? 지멋대로 안 되면 불평불만해. 응. 이게 우리가 사회교육이 없었기 때문에 모르니까. 어. 그러니까 우리가 백 일만 불평불만 안 하고 내 공부하고 있으면 네 어린 거 다 풀려. 삼 년만 내가 불평불만 안 하고 네 공부를 다 하고 있으면 네 어린 거 싹 풀린다. 불평불만 안 하는 시간이 오래 가면 오래 갈수록 네가 꼬인 게 다 풀리고 아픈 게 다 나서 버리고 힘든 게 없어지고. 근데 불평불만 딱 하는 순간부터 너는 힘들어지고 꼬이고 쪼이고 아프고 사고나고 이런 게 일어나는 거거든. 왜? 왜 그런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냐? 불평불만 하면 이 세상의 대우주 자체가 불평불만 하게끔 운영되고 있지를 않아요. 전부 다 내한테 이롭고 좋게만 운영되게 돼가 있어 이게. 근데 누가 불평불만을 해보니까 니들이 어려워지는 건 당연하지. 안 돼. 응. 요런 걸 하나씩 풀어가며 이해되게 하더라도 근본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야. 대자연은 우리한테 불평불만하게끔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생산된 것도 없고 그런 환경을 준 적이 없어. 내가 그래야 하는 거야. 내 욕심대로 안 되니까. 내 욕심대로 안 되는 거는 네 실력이 부족해서 그런 거고, 실력이 부족한 걸 가지고 불평불만하면서 남 탓을 해버리면 그거는 방법이 없어. 몽디가 약이야 그냥. 그렇게 아프고 힘들게 되는 거라 이게. 에? 그게 자연의 매라. 어 근데 뭐 맞아도 좋다. 어, 그러면 맞으면 살면 돼. 죽도록 맞아. 죽을 때까지 맞아. 어 근데 어 맞기 싫다. 그러면 바른 길 찾아가야 돼. 뭐 방법이 두 가지가 없어.